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미스터 트로트 3위한 영탁이 신곡을 발매했죠. 신사답게 영탁 씨하고 제목도 타이틀곡이 너무 잘 어울리네요. 물론 대박 나겠지만 타로 카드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대박 나는지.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장 뽑았고요. 에너지 컬러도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컬러 타로로도 영탁님의 신사답게 어떻게 할지 뽑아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보겠습니다. 자, 영탁님의 신사답게 물론 대박, 경쾌하고 발랄하게 이제 그 지광민 씨하고 같이 손을 잡고 다시 12곡을 발매했죠. 자, 어떻게 갈지 물론 팬들도 많고 경쾌하고 실력 있는 분이어서 대박이 나겠지만 어떻게 흐름이 가는지 타로 카드로 한번 뽑아봤습니다. 제가 미스트롯 2 할 때부터 요거 7명 트롯 신사들을 제가 제 유튜브에 올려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한번 영탁님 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과거의 자리 볼게요. 영탁님도 인기가 있고 해서 펜타클 여왕이 나왔죠. 이제 소득이 있고 돈을 좀 많이 벌었겠죠. 과거는 이제 펜타클 여왕이 나왔어요. 자, 지금 현재 볼게요. 현재 이제 물론 신곡을 발매하면 다 이제 뭔가 상고의 진통을 겪고 이제 발매를 하면서도 자신감도 있지만 때로는 지금 보면은 굉장히 잠 못 들고 불안해하는 것 같아요. 영탁님이 이제 내 신곡의 차트에 공포하면 팬들이랑 반응이 어떨까, 시장의 반응은 어떨까, 이렇게 잠 못 들고 생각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 현재 영탁님은 지금 이 신곡 발매하느라 굉장히 열정과 건강이 좀 안 좋아 보여요. 제가 타로 카드로 뽑아본 거는 건강을 살피라. 조금 휴식 기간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봐드릴게요. 지금 신곡에 내가 아무리 유명한 가수지만 그 신곡을 발표할 때는 다 나름대로 잠 못 들고 고난, 고민, 걱정이 되겠죠. 이거는 일어나지 않을 일 가지고 걱정하는 거죠. 그리고 지금 현재는 이 12곡 신곡을 발매하고 녹음하고 하느라 뭐 주야로 연습하고 녹음하고 얼마나 노력을 했겠어요. 지금 건강도 살펴야 될 것 같고 잠깐 휴식 기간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조언을 볼게요. 근데 문제점을 볼게요. 근데 이제 스타 카드가 나왔죠. 이 문제점의 스타는, 이 스타는 쉬지 않고 계속 노력하는 사람이에요. 영탁님이 막 피로가 몰려와도 너무 쉬지 않고 계속 부단한 열정을 내세우지 않을까 보입니다. 조언을 보겠습니다. 조언. 조언은 이제 커팔이 나왔죠. 커팔 이제 8단계잖아요. 커팔. 8단계까지 이뤄놓고 내가 조금 마음이 조금 돌아서는 부분이 어떤 게 있을까 모르겠어요. 조언에 끝까지 이제 멘탈을 가져가시고 한 8단계는 80%거든요. 1단계에서 10단계니까 80% 어느 선에서 마음이 약간 좀 내가 괜히 조금 이런 센치해지고 좀 이런 게 있지 않을까, 여성적인 성향이 생기지 않을까 하지만 멘탈을 강하게 끝까지 가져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미래 보겠습니다. 미래는 이제 교황 카드가 나왔죠. 교황이 나와서 교황은 굉장히 황제보다 명예가 굉장히 높은 사람이고 명예 예의범절도 바른 거죠. 그래서 미래에는 이 곡이 멀리 이제 많이 번지고 결론을 보면, 결과도 보면 풀카드가 나왔죠. 이건 천왕성이고 하는 건데 외국까지 많이 전파되지 않을까. 그리고 이 노래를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의 여정으로 가지 않을까 보입니다. 결과는 교황이 나와서 차트 이제 그 손가락 안에 들 차트로 갈 것 같아요. 이제 메이저는 큰 우리 운동선수도 메이저는 연봉이 몇십억 이러잖아요. 마이너는 작듯이 메이저니까 큰 대박 정도, 대박의 계열에 들어가고 순위 차트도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거죠. 이제 교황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결론은 풀카드죠. 지금 자유롭게 떠나고 싶고 하는 건데 이건 천왕성, 결과는 갑작스러운 어떤 일이 생기는 건 뭘까요? 어떻든 외국에도 멀리 인기가 있을 것 같고 새로운 여정, 이 음반의 만족하지 않고 바로 또 새로운 음반을 위해서 자작곡을 노력하지 않을까, 새로운 여정을 출발하지 않을까 보입니다. 이 새로운 여정이랑 추가 카드를 한번 보겠습니다. 추가 카드 천왕성에서 어떤 추가 카드가 나올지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아, 추가 카드는 컵 나이트가 나왔죠. 새로운 제안, 그러니까 이런 프로포즈를 받을 것 같아요. 그래서 쉬지도 못하고 바쁘게 이 노래 신사답게 영탁님하고 어울리는 신사답게 발매한 뒤로 천왕성은 갑자기 무슨 일도 생기고 외국하고도 관련되는 거잖아요. 외국에 초청을 받아서 갈 수도 있고 어떻든 새로운 프로포즈 제안이 나와서 좋은 일로 보입니다. 영탁님 이제 문제점은 꾸준히 너무 좀 쉬셔야 되는데 쉬지 않고 계속 노력하실 것 같아요. 스타들이 그 스타가 되면은 자리를 지켜야 되고 또 항상 내 정상 탈환했기 때문에 계속 노력하고 부단한 모습을 보여야 팬들한테 실망도 안 시키고 하니까 이런 문제점은 너무 쉬지 않고 하니까 건강도 살피고 물론 다 알아서 하시겠지만 보약도 드시면서 쉬엄쉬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에너지 보겠습니다. 에너지. 과거에는 정말 돈을 많이 벌었죠. 지금 여기서도 컬러가 이제 돈을 번 게 나왔죠. 나왔고 지금 현재 인기가 좋죠. 인기가 좋고 빨주노초 파남보가 나왔죠. 인기가 좋고 현재 즐겁죠. 주황 색깔이 나와서 굉장히 즐거운 컬러입니다. 이제 컬러도 굉장히 잘 맞아요. 에너지가. 근데 이제 문제점에는 이제 카키색이 나왔죠. 짙은 카키색에 초록색에 검정색이 좀 섞였다거나 이게 말 못할 고민도 있어요. 다 자기 사생활이 있고 이렇지 않겠어요? 영탁님이 말 못할 고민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자기 깊은 속 이야기는 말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이게 문제점일 수도 있어요. 자, 조언은 그린색이 나왔죠. 이거는 안정적으로 가는 거죠. 막 크게 안 벌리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잘 예의범절 친하게 지내고 싶고 안정적으로 가는 거죠. 결과도 보면 인디고 컬러가 나왔죠. CEO 컬러, 나의 이제 굳센 철학 신념과 내 뜻대로 가려는 게 있죠. 이제 뭐 직진하고 내 뜻대로 밀어붙이는 추진력은 짱이죠. CEO 컬러죠. 그리고 신뢰가 있는 컬러입니다. 조언도, 결과도 보면 안정적으로 가지 않을까. 안정적으로 가면서 새로운 여정, 뭐 외국에서 새로운 뭐 프로포즈라든가 초대 이런 게 있지 않을까 보입니다. 영탁님 항상 이제 좋은 노래 들려주시고 건강도 살피면서 항상 대박나시고 행복하세요. 타로 카드로 뽑아봤습니다. 장보경 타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